안녕하십니까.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. 전기와 친해지는 시간, 전기용어 사전 시간인데요. 이번 시간에는 과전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과전압이라는 것은 오랜 시간 동안 보통 일 초 이상의 시간을 말하는데 이 시간 동안 선로 전압이 정격 전압을 초과하는 현상을 과전압이라고 합니다. 이 과전압은 정격 전압보다 높은 전압이기 때문에 전원부에도 악영향을 끼치는데요. 이, 어, 전압에 민감한 기기, 전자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 전자제품의 수명에도 굉장히 안 좋은 결과를 끼치고 그 다음에 기기의 오동작을 일으키곤 합니다. 따라서 이 과전압은 전기사고의 주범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이 과전압은 전구 실험으로도 알 수 있는데요. 일 점 오 볼트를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전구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전구가 있는데 이 전구에 직렬로 전압을 가해주는데 이때 일 점 오 볼트보다, 오 볼트보다 더 높은 전압을 가해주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전구에 있는 필라멘트가 버티지 못하고 끊어져 버려요. 이만큼 과전압은 위험하고 또 실생활에서는 일 점 오 볼트가 아닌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. 네, 여기까지 과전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